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이번 주에 선데이 원랜디는 뭐냐? 일단 신모드로 시작을 하고요. 검수초인데 이 검수초는 어, 핵심이 단일이죠, 단일. 그 단일이 없습니다. 네, 단일을 못 가는 원딜이에요. 원래 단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캐릭이 검수초인데 단일을 못 갑니다. 아래에 목록 적혀있죠. 단일 캐릭으로 적혀있는 것들. 일단 뭐 기본적으로 렌유는 막아놨고요. 어, 보상은 택 일만 가능한데 그 와중에 어, 단일은 안 되겠죠. 검수초 물딜로 가도 되냐고요? 그거는 상관없긴 한데 노블로초 검수초 원딜을 할 수 있으면은 대단하네. 일단 난 하기 힘들 것 같은데. 어? 검수초 루치초는 가능하냐고요? 넌 나가라. 어? 금엠 유전에 천해. 사실 오늘 룰을 누가 이빨 빠진 기념으로 검수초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걸 기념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나 보지. 누구한테 맞았냐고요? 삭바한테 맞았어요. 삭바. 어. 와, 삭바씨한테 맞았어요. 야, 이몰골로 십칠 대 일로 싸웠다면 누가 믿어줘? 어? 야, 님이 십칠이었다는 거죠? 이러겠지 뭐. 아니면 혹시 열일곱 살이랑 싸웠다는 뜻인가요? 뭐 이럴 거 아니야 사람들. 벌써부터 보인다. 아, 사실 반더랑 쿠푹을 좀 막을까 싶었는데 일단 뭐 강제 검수초기도 하고 단일도 없는 거니까 그냥 싹 다 열어놨어요 일단은. 의외로 이런 룰에는 차라리 애변이 티어가 높을 수도 있어. 검초로 이제 딜뻥튀기 시켜서 애변을 살짝 섞어주는. 물론 그럴 바엔 코마 가겠다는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거프 뜨면 뭐가냐고요? 그러네. 지금 상황에서 거프 개맛없네. 거프 말고 또 뭐 있지? 먹으면 절대 안 되는 희귀들. 거프 일단 먹으면 안 돼. 항마도 먹으면 안 돼. 항마 단일 말고 쓸 일 없어. 제프? 발, 발라 아니면 코벤이잖아. 난리 났네 라인. 아! 하, 하필 또도 뭔 장난하냐? 항마 쓸 일 없다고 하니까 바로 나와버리네. 아, 항마 나오니까 진짜 맛이 없긴 하네. 어? 이거 진짜로 슈가전설 찍고 그거 갈 수도 있겠는데? 반더 이든? 검초 최전인데 리젠 간다라. 참 재밌는 조합이네.
키네몬의 반더? 이거는 <laughs> 고도 좀 해보죠. 인생의 고도! 야이씨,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야, 검은 수염 나이스. 어? 레일이 좋아요. 아주 훌륭하게 떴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 근데 이게 뭐지? 이러면 차라리 피셔 타이거 보는 게 낫겠네. 아닌가, 캐럿 갈까 그냥? 캐럿의 반더가 맞긴 한데. 악마는 그냥 진작 reroll 돌릴걸. 지금이라도? 이래놓고 바데스 나오면 바데스도 쓸모없는데. 제파 솔직히 씨 그냥 검초로 잡으면 돼. 도, 노다 내리면 검초가 보잡이지 뭐. 돌려! 야, 키자루도 맛없네. 야, 이거는 좀 너무하네. 이거 키자루 돌아가야겠는데. 야, 이거 진짜 돌아가야 돼. 이거 안 돌아가면 미리 없어. 제발. 어떻게 돌아가도 왜 이를 줘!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두 개가 필요가 없는데? 나 이거, <laughs> 나 깰 수 있나 이러면? 피자하고 후지 가고 배 나와야 돼. 차라리 배라.
응, 안 돼, 안 돼.
난 글렀어. 못 깰 것 같아. 진짜 쓸 일 없나? 스모커 이건밖에 없어? 말이 돼? 치밀하고 비열한 고도. 자, 검수초가 이제 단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굉장히 괜찮은 캐릭이죠. 근데 이번에는 네, 단일이 없이 가기 때문에 상당히 또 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냥 라인에서는 만약 이제 단일이 없을 때 라인에서는 뭘 하냐, 이 발동 이감하고 어, 끌어당기면서 이제 증폭 효과만 넣어주는, 그리고 이제 체젠 스킬까지.
오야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차라리 고도를 하나만 더 해보자. 얘를 제물로 삼아서 다른 거 하나를 먹으면 될 거 아니야. 가자! 그 풀을 제물로 삼아 인생의 고도! 하나만 더 해볼까? 오 고도 했는데 오 고도 했으니까 하나 정도는 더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오 고도니까 하나. 난 글렀어. 난 클리어도 못할 거야. 제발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인생의 고도 하나만, 하나만. 아직 그래도 육 고도니까 괜찮아. 마지노선은 칠 고도니까. 차라리 여기서 희귀함을 주던가 토큰을 하나 주던가 둘 중 하나 해라. 인생의 고도!
이 정도면 억까가 맞다. 이건 억까다. 토키는 뭔 토키입니까? 야, 키자로도 보내줘. 애도 딱히 쓸 일 없어. 인생의 고도! 그만하자. 진짜 그만하자. 이제 안되겠다. 배도 안 나와. 나오지 말라는 희귀함은 나와. 보상에서 시류 히든은 하나 나오면 깰만 할지도. 그런 거 찍을 여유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리고 이감이랑 스타는 마무리 짓고요. 뭐 남으면 나중에 아오키 시기를 가든 뭘 가든 하고. 지금 일단 상황으로 봐서는 하... 일단 페로나 히든. 나 근데 페로나 나오면 그 뒤로 뭐 가냐? <laughs> 왜 이렇게 앞이 어둡지? 일단은 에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에변에 핸전 짜고 보상에서 캐럿 먹고 캐변하면 깰만 해요. 이제 오전설인데 나 나와봤자 팔전설은 나, 팔전설 나오면 잘 나온 건데 이 정도면? 야, 이거 클 안 되겠다. 이러면 이걸 어떻게 깨니? 다들 왜 이렇게 라인이 건강해 보이냐? 나 빼고. 항마랑 그거프 필요 없다니까 그 두 개를 챙겨준 거면은 사실상 억까 맞음. 라인 보조할 겸 시류 히든 하나 찍고. 이거 핸전 안 나오겠지? 핸전 부르다 너무 길게 걸릴 것 같긴 한데. 안 그럼 나 힘들어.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지하게. 아, 뭐 날씨는 맑음이야. 나전씀. 야, 이건 글렀다. 이건 안 되겠는데? 이런 뭐, 뭐 어떻게 깨냐 이거를? 슈가요? 안 나올걸요? 그냥 한 라운드당 페로나 삭제 포함해서 꾸준하게 삭제를 치면 어떻게 좀 해볼만 할 수도 있잖아. 위에 애들을 살살살살 삭제하고 검초로 땡기면서 증폭시킨 뒤에 애변과 페로나 마나 스킬이랑 시류 마나 스킬로 끝마, 끝맺음. 생각보다 킹능성 있는데 이거? 클은 하겠다 이러면 아마도. 어메, 도움수 많이 나오네. 미리 그냥 해루까지 다 박아버리고요.
됐어 됐어. 크른 됐어 크른 됐어 크른 됐어 크른 됐어. 아니 이걸? 이게 이 스펙으로 클리어가 된다고? <laughs> 보험소를 좀 많이 쓰긴 했는데 아니 이게 <laughs> 어 아니 이게 클 스펙이 돼버리네? 뭘로 낀냐? <laughs> 어 이런 이런 이제 저 어? 안 나올 것 같으면 빠른 판단. 어? 구 나왔다고? 난 별지랄 다 해서 겨우 삼십 찍었는데. 검초 네코 구폭 구폭 조전 반더 반더 징배. 검초 왜 간 거야? 이거 검초전 맞니? 어 근카 그저 아, 아메리카노. 자 그러면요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